9월 9일 잠언 18장 18절부터 24절입니다. 제비 뽑는 것은 다툼을 그치게 하여 강한 자 사이에 해결하게 하느니라. 노엽게 한 형제와 화목하기가 견고한 성을 취하기보다 어려운즉 이러한 다툼은 산성 문빗장 같으니라. 사람은 입에서 나오는 열매로 말미암아 배부르게 되나니 곧 그의 입술에서 나는 것으로 말미암아 만족하게 되느니라. 죽고 사는 것이 혀의 힘에 달렸나니 혀를 쓰기 좋아하는 자는 혀의 열매를 먹으리라. 아내를 얻는 자는 복을 얻고 여호와께 은총을 받는 자니라. 가난한 자는 간절한 말로 구하여도 부자는 엄한 말로 대답하느니라. 많은 친구를 얻는 자는 해를 당하게 되거니와 어떤 친구는 형제보다 친밀하니라. 오늘 말씀의 제목은 지혜로운 인간관계입니다. 우리 인생에서 그 무엇보다 중요한 것이 인간관계일 것입니다. 오늘 말씀이 알려주는 지혜로운 인간관계는 어떤 것일까요? 첫째, 사람을 소중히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인간관계를 지혜롭게 맺고 이어가기 위해서는 가장 먼저 곁에 있는 사람부터 소중히 여겨야 합니다. 성경은 형제와 화목한 것이 견고한 성을 취하는 것보다 어렵다고 가르칩니다. 그만큼 사람을 얻는 것이 쉽지 않습니다. 그렇기에 이미 곁에 있는 모든 관계를 소중히 여겨야 합니다. 둘째, 입술의 열매로 하는 것입니다. 20절에서는 그 입술의 열매로 사람을 배부르게 할 수도 있고 만족시킬 수 있다고 하며 21절에는 심지어 죽고 사는 것이 혀의 열매에 있다고 가르칩니다. 즉, 인간관계에서 말로써 사람을 살릴 수도 있고 죽일 수도 있다는 뜻입니다. 그렇기에 지혜로운 사람은 자기 말을 통해 사람을 얻고 사람을 살립니다. 사람들과 좋은 관계를 맺고 싶으십니까? 나의 언어 생활부터 돌아보시기 바랍니다. 셋째, 하나님께 맡기는 것입니다. 사람과의 관계에서 우리의 노력도 중요하지만 근본적으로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합니다. 18절을 보면 제비를 뽑는 것은 다툼을 그치게 한다고 말씀하는데 제비는 결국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방법 중에 하나였습니다. 사람 사이에 아무리 잘 듣고 따져서 판결을 내린다 해도 해결이 잘 되지 않기에 하나님께 뜻을 묻는 방법이었습니다. 즉, 사람과의 관계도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에 개입하셔서 하나님의 방식으로 문제를 해결해 주시고 화목하게 해주시기를 기도합니다.
사람과의 관계도 하나님과의 관계를 통해 해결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과 함께 지혜로운 인간관계를 만들어가는 저와 성도 여러분들 되시기를 소망합니다.